사무총장 보통 보면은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는데 손에 완전 똘보이였어. 뒤에서 똘보이 역할을 사무총장님께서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자, 하나씩 서브. 네. 어허. 자. 자, 우리 오늘 스코어는 십삼 기 유병래 회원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심판이 휘슬이 불 때까지는 경기가 계속 진행됩니다. 예, 본인들께서 판단하지 마시고 심판이 호루라기 불 때까지는 경기가 진행되니까요. 자, 심판! 서브! 서브 꼭 가위바위보! 아유, 부장! 먼저 갑니까? 서브! 자, 우리 아이팀이 먼저 서브하겠습니다. 자, 족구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 아이팀의 서브. 자, 투공팀 일 선단에서 왔습니다. 자, 이 선단에 자, 스매싱 좋은데요? 스매싱! 약하게 스매싱 던져줬습니다. 다시 한번 헤이팀으로. 오! 선취 득점! 일 대 영 투공팀! 아, 투공팀 아무도 안 좋아하시네요? 투공팀 일 점! 투공팀에 먼저 선취 득점 일 점 들어갔습니다. 자, 저도 이 점입니다. 지팀은 벌금 백만 원씩 되겠습니다. 자, 투공팀 서브! 어, 살짝 넘었습니다. 자, 좋아요. 천천히, 천천히. 자, 갑니다. 예! 어, 좋았어요. 아, 예, 좋아요. 일 대 일. 아이티비 일 대 일, 일 대 일 되겠습니다. 자, 요 경기 끝나면 원로 선배님들, 원로 회원님들의 서브믹스 이 대 일 되겠습니다. 공 굴리기 있습니다. 공 굴리기. 자, 네, 투공팀이 가져갑니다. 투공팀. 삼 대 일입니다. 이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이 점. 자, 지금 사 강전입니다. 사 강전. 각 기수에 많은 분들이 안 오셨기 때문에, 자, 예, 어, 각 기수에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십이 기에서 단독으로 네 분 오신다고 합니다. 십이 기 준비해주세요. 선수, 족구 선수 준비해 주시기 되겠습니다. 자, 족구 경기는 사 강으로 치릅니다. 사 강으로. 첫 번째 경기. 스매싱! 아, 조금 길었습니다. 날카로운 스매싱인데 조금 길었습니다.
자, 갑니다. 스매싱! 네. 좋아요. 현재 오 대 일로 넉 점 앞서고 있는 투공팀. 자, 좋아요, 좋아요. 자, 헤딩으로. 네. 자, 짧게. 오, 위험했습니다. 굿터치. 예, 오 대 이입니다. 오 대 이. 자, 넉 점에서 석점 이제. 어, 벌써 십이 기는 몸 풀고 있습니다. 몸 풀고. 십이 기 네 네 분. 자, 여기도 투공팀에서도 족구팀 네 분 선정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족구하실 분 네 분. 자, 오 대 삼입니다. 벌써 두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아, 아이팀이 벌써 두 점이나 앞서고 있어요. 자, 천천히. 아, 서브리스 아까워요. 자, 예, 육 대 삼, 육 대 삼. 족구는 사 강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음 또 족구팀, 투공과 아이팀에서 각 팀 네 분씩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족구 경기 지금 투공팀과 아이팀, 아이팀과 투공팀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유, 팔 대 오! 계속 삼 점 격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팔 대 오로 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. 팔 대 육! 야, 이제 드디어 두 점 차입니다. 두 점 차이. 자, 십일 점 삼 세트로 경기가 진행됩니다. 우리 십사 기 김일남 대표님, 술 먹어볼 때부터 알아봤어. 자, 족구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.